수리지입니다. 음, 극한에 관한 문제죠. 미분계수를 구하라는 문제인데 함수는 로그 삼의 x로 주어져 있고 이러한 극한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자, 극한을 정리를 해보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삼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삼 마이너스 h 이렇게 돼 있죠. 그죠? 자, 우리는 이렇게 쓸 수 있죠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의 f의 삼 플러스 h 그 다음에 마이너스 f의 삼 마이너스 h가 있는데 어, 우리는 이 부분에서 마이너스 f의 삼이 필요하죠. 그죠? 그럼 빼줬으니까 똑같이 더해주면 식의 변화는 없을 거고, 그죠? 그래서 이렇게 따로 묶어서 보고 이쪽으로 따로 묶어서 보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? 음, 자, 한 번만 더 써보겠습니다. H분의 f의 삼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삼 이렇게 될 것이고, 자, 여기서도 마이너스를 꺼내놓고 쓰면은 마이너스의 h분의 f의 삼 마이너스 h 마이너스 f의 삼 이렇게 될 것인데, 이 부분이 마이너스 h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h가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마이너스를 분모로 옮겨서 마이너스 붙여주고 플러스 해주고, 자, 이거 전체가 되겠죠. 그죠? 그럼 이만큼이 얼마죠? f prime 삼이 되는 거죠. f prime 삼. 이 부분도 f prime 삼이 되는 거고, 그렇죠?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더하라 이렇게 됩니다. 즉 뭘 구하라는 거냐면 이 곱하기 f prime 삼을 구하라는 것이 됐습니다. 자, 에프엑스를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로그 삼의 x입니다. 그죠? f prime x를 우리 구할 수 있죠. 그죠? f prime x는 얼마나 하면 x분의 일이 나올 테고, 뭐 곱해주죠? ln 삼분의 일을 곱해주는 거죠. 그죠? 자, 그래서 f prime 삼은 이곳에다가 삼을 대입시킨 거니까, 자, 삼 ln 삼분의 일이 될 것이고, 여기에다가 이를 곱하면은 똑같이 분자가 이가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답은 삼 ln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. 자, 우리는 사실은 제가 이제 이러한 과정들을 거쳐서 이 문제를 풀었지만, 이 문제를 딱 보고서 먼저 알 수 있어야 되는 게 이런 방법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삼에서부터 h만큼 떨어져 있고 삼에서부터 또 반, 어, 음의 방향으로 h만큼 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 두 개의 간격이 이 에이치만큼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 에이치가 되면은 똑같이 f prime 삼이 됩니다. 이 식과 이 식을 같아, 원래 식과 같아주기 하기 위해서 이를 곱해줘서 이만큼이 f prime 삼에 해당되고 곱하기 이가 됐다. 그래서 처음부터서 이렇게 찾아낼 수도 있습니다. 그죠?